여기가 더 좋아요? 좋아. 다 좋아요? 나도 사실 다 좋아해요. 어, 뭐 그러면은 얘기 할 거 있으면 해주세요. 어떤 거에 더 도전하고 싶냐? 아, 어디서 나오셨어요? <laughs> 어, 어디 소속이시지? 어, 도노일보? 어, 저는 맞아요. 이런 류의 질문을 받으면은 어, 어느 순간부터 거의 항상 이렇게 대답하는 것 같은데, 그냥 저는 기회가 있는 대로 다 하고 싶어요. 저는 이 일을 오랫동안 하면서 도노들과 그냥 최대한 오랫동안 하는 게 꿈이 됐거든요. 그래서 네, 이 질문을 받으면 보통 비슷하게 대답을 할 거예요, 제가. 네, 그냥 기회가 되는 대로, 제 몸이 닿는 대로 여러 가지 뭐 도노들이 좋아하는 거, 뭐 내가 좋아하는 거 하고 싶어요.
동호회 다양한 모습을 정말 보고 싶어요.
네, 그럴게요. <laughs> 네, 혹시 다른 거는? 어, 드라마 첫 촬영 저는 아직 안 했어요. 그리고 엄청 기대하고 계시잖아요. 제가 엄청 많이 나오지 않아요. 그러니까 진짜 그 드라마 자체를 기대를 해주시는 거는 괜찮은데, 제가 뭐 얼마나 나올까 뭐 그런 거를 기대를 해주시기보다는 그 드라마 자체가 재밌을까, 네, 어떤 내용일까, 어떤 장면이 있을까, 그런 것들을 더 기대를 해주시면 좋겠어요. 그런 건. 네. 네.
드라마 못 봤어요?
나 드라마 뭐 봤지? 최근에? 안 봤어요. 아, 아직, 아직 못 봤고. 네? 그것도 아직 못 봤고. 어, 수리남도 봤고 카지노도 봤고. 네. 또 뭐 봤지? 네? 또 뭐 봤지?
아, 범죄도시? 범죄도시.
아, 범죄도시 봤어요. 네. 봤어, 봤어. 어, 위험해! 너 말이야. <laughs> 봤어, 나도. <laughs> 어. 아니야. 또 봤어. 또, 또 다른 얘기는?
한 발짝쯤은 괜찮겠지.
네.
그거 사투리로 원래 하던데 사투리로 해주세요.
싫어요. <laughs> 아, 너무 쑥스러워요. 어?
아니, 이번에 처음 봤어요. 사랑의 불시착 처음 봤는데 동호 버전으로 표준어로 알- 알고 있었는데 좀 충격이었어요.
네. 네. 그러니까 나도 그 말투가 어땠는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. 나도 이제 본 지 꽤 됐거든요. 네. 그리고 사실 그 드라마 보고 스위스를 너무 가보고 싶더라고요. 그 마지막 회에 스위스 나오는데, 네, 너무 좋아 보이길래. 스위스 가본 분 있어요? 오, 많이 갔네? 스위스도?
바빠 바빠. <laughs> 근데 스위스 진짜 그 드라마 보고 너무 한번 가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음, 좋아. 다른 거는?
태닝크림 샵 거 써요? 개인 화장품 써요?
샵에서 사서 써요. 샵에서 개인 거를 사서 써요.
태닝 계속해요?
그 동호는 클렌징 폼 정말 동호가 추천하는 거야. 정말?
네. 진짜
정말 뽀록뽀록하게 지워져?
잘 지워져요. 잘 지워져요. 네. 그 뭐, 뭐라고 했었지?
태닝크림 알려주면 안 돼요? 제품.
어, 모르는데? 몰라요. 왜 진짜 몰라. 왜냐면 그냥 하나 주세요. 얼마예요? 아, 결제하고 써요.
계속해요, 태닝?
뭐 오늘이다 싶으면 해요. <laughs> 네. 어, 이런 게 궁금한 거구나. 태닝을 계속 하는지. 어, 마지막으로 언제 했더라 내가? 마지막으로 칠월, 지금 칠월이구나. 칠월 중순 좀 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것 같아. 네.
이발했을 때 여기 이렇게 자국 남은 거 알고 있었어요?
자국 있어요?
네.
진짜?
네.
여기?
네.
헐. 자국 났어요?
네. 예전에, 저번에. 예전에 잘랐을 때 초반에.
지금도 있어요?
몰라요. 보여줘요.
아, 그럼 됐어. 그럼 됐어요.
그냥 잘생겼어.
아, 감사합니다. 또 다른 얘기는?
요새 듣는 노래 있어요? 요새 잘 노래.
요새 듣는 노래? 요새 듣는 노래 많죠?
조, 좋아하는 노래 그러면?
좋아하는 노래? 많아. 좋아하는 노래 많아요. 그니까 올바른 자세지. 나 노래 듣는 거 좋아해요. 에?
좋아하는 노래 불러주세요.
좋아하는 노래 불러달라고?
팝도 하고.
잠깐만, 위버스 댓글 올라오고 있어. 동호가 불러주고 싶은 노래 불러주세요. 뭐 있을까? 아, 나 내가 뭐 불러주고 싶지? 아니, 그런 뜻이 아니야. 그런 뜻이 아니야. 어.
아레나 화보에서 노래, 그 자주 부른 노래 인터뷰했던데 마지막 곡.
아레나 화보에.
어, 아레나 화보 인터뷰에서 노래 다섯 곡인가 이렇게.
네. 네.
하셨는데 그 중에 하나만 해주세요.
어, 제가 뭐뭐 했지? 어, 아, 위버스 댓글에는 뭐 나는 너라서 그날 우리 이런 거 올라왔거든요. 나는 너라서? 이것도 무대에서 부른 적 없죠? 불러드릴게요.